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0세 평범한 직장인으로 퇴직한 김만수입니다. 요즘도 가끔 그 밤이 떠오릅니다. 아무 말도 없이 천장만 멍하니 바라보다가 새벽이 훌쩍 지나버린 밤이요. 제 손에 남은 건 아무것도 없었고 가슴 속엔 후회와 두려움만 가득했습니다. 평생을 아끼고 모아온 적금 2억 원, 거기에 퇴직금 2억 원과 대출 6억 원을 더해 투자했던 신도시 10억 원짜리 상가. 그때 제 휴대폰 화면엔 이런 글만 보였죠. 급매, 공실, 가격 대폭 하락. 김 선생님 걱정 마세요. 수익률 7%는 기본입니다. 몇 년만 지나면 시세 차익으로 3억에서 4억 원은 거뜬히 버실 거예요. 그때 분양 상담사가 웃으며 했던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하지만 현실은 어땠을까요? 지금 이 영상은요. 저처럼 노후를 걸고 투자했다가 위기를 맞은 분들, 그리고 아직 투자를 고민 중인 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은 절대 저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가족은 참 평범했습니다. 아내는 가정주부이고 큰 아이는 대학 2학년, 둘째는 고등학교 2학년이었죠. 살고 있는 집은 30평대 아파트 한 채, 그리고 그동안 모아온 저축이 2억 원 정도 있었습니다. 이제 퇴직이 1년 앞으로 다가오니 매일 머릿속에 이런 생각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나는 퇴직하고 어떻게 살아가지? 아내와도 자주 이야기를 나눴어요. 국민연금은 65세가 돼야 120만 원 정도 나오고 모아놓은 돈 2억 원과 퇴직금 2억 원을 모두 합치면 4억. 은행 금리가 2에서 3%니까 이자 수익은 월 100만 원도 안 됐죠. 결혼이 늦어서 아이들이 아직 학생인데 학비며 생활비 뒷바라지를 생각하면 한숨만 나왔죠. 사무실에서 이야기 주제는 다들 퇴직 후의 생활이었어요. 특히 주식과 부동산 얘기가 빠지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회사 동기인 박 부장이 이런 말을 하더군요. 야, 우리 선배가 상가 사서 월세 받는데 이게 진짜 괜찮다더라고. 나도 상가 한번 알아보려고. 월세 받으면 연금 대신 쓸 수 있잖아. 월세. 그래, 노후엔 매달 고정 수입이 있어야지. 점점 머릿속이 복잡해졌죠. 며칠 뒤 퇴근길 지하철 안에서 우연히 본 광고가 눈에 들어왔어요. 신도시 상가 분양.
안정적인 수익률 7%, 최대 80% 대출 가능. 지금이 기회입니다. 7%라니 은행 이자의 3배가 넘는 수익률이었어요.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 내 현금 2억 원에 퇴직금 2억 원을 합쳐서 4억 원을 투자하면 월 230만 원 정도의 임대 수입이 가능하다는 계산이 나왔죠. 그날 밤 아내에게 조심스레 얘기했죠. 여보, 신도시에 상가 하나 투자하면 어때? 매달 월세가 들어오면 든든할 것 같은데. 아내는 말없이 제 얼굴을 바라보다가 조심스레 말했어요. 그런데 4억으로 좋은 위치에 상가를 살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 전 재산인데 혹시 잘못되면 어쩌려고요? 당연한 걱정이었죠. 그래서 말했어요. 상담만 받아볼게. 괜찮은 조건인지 보고 결정하자. 며칠 후 신도시 분양사무소를 찾았습니다. 분양사무소는 호텔 로비처럼 고급스러웠습니다. 벽면에는 완판, 임박, 마지막 기회 같은 현수막들이 걸려 있었어요. 어서 오세요. 상가 투자 상담 받으러 오셨죠? 안내 데스크의 젊은 여직원이 환한 미소로 맞아주었어요. 정말 친절했죠. 네, 뭐. 그냥 한번 들어보려고요. 그럼 저희 박 팀장님이 상담을 도와주실 겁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잠시 후 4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깔끔한 정장을 입은 남자가 다가왔습니다. 자신감 있는 걸음, 밝은 미소, 또렷한 말투였죠. 선생님, 반갑습니다. 신도시 분양 담당 박 팀장입니다. 지금 정말 좋은 타이밍에 오셨어요. 그 순간부터 제 인생의 방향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신도시는 앞으로 총 15만 세대가 입주하는 거대한 신도시예요. 그런데 상가는 고작 이 정도뿐이에요. 손가락으로 가리킨 상가 구역은 정말 작아 보였어요. 수요는 엄청난데 공급은 부족한 거죠. 경제학 기본 아니겠어요? 이런 곳에서 실패할 수가 있을까요? 논리적으로 들렸어요. 임대 수익률은 어느 정도 나올까요? 제가 가장 궁금한 부분을 물어봤어요. 보수적으로 계산해도 7% 이상은 보장됩니다. 박 팀장이 계산기를 두드리며 설명했어요. 주변 임대 시세를 직접 조사해 봤는데요. 1층 상가 평당 월세가 5만 원에서 6만 원 사이예요. 여기는 신축이고 위치도 더 좋으니까 6만 원은 무난하게 받을 수 있어요. 정말 자신감이 넘쳤어요. 그럼 4억 정도로 투자 가능한 상가가 있나요? 아, 4억으로는 많이 아쉽죠. 그 투자금으로는 소형 평수의 고층 상가밖에 못 사요. 상가는 1층이 훨씬 더 좋죠. 임대 수요가 풍부해서 임차인을 구하기 쉽고 시세 차익도 확실히 거둘 수 있거든요.
좋은 위치의 1층 상가는 16억까지 해요. 순간 실망했는데 박 팀장이 바로 해결책을 제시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여기는 최대 80%까지 대출이 가능해요. 80%요? 네, 지금 금리는 변동금리 3.3% 정도로 굉장히 낮아요. 대출 이자를 내고도 충분히 수익이 남는 구조예요. 그럼 1층 상가 중에 좀 싼 건 없나요? 아, 딱 하나 남은 게 있어요. 지난주에 서울에서 가계약금을 보내주신 분이 계신데 사정이 생겨서 계약을 취소하셨거든요. 좋은 위치에 1층 상가인데 가격이 10억이라 인기가 좋아요. 근데 빨리 잡으셔야 해요. 마지막 매물이라 금방 나갈 것 같아요. 박 팀장이 설명을 이어갔어요. 계산기를 두드리며 보여준 숫자들이 마법 같았어요. 10억 상가를 6억 대출받으면 매월 원리금이 260만 원 정도 나와요. 그런데 임대료가 510만 원 들어오니까 250만 원이 남아요. 연 수익률로 치면 4억 투자해서 7.5% 수익률이에요. 그리고 이건 단순히 임대 수익만의 얘기예요. 몇 년 후 매매할 때 시세 차익까지 생각하면 엄청나죠. 신도시는 아직 개발 초기 단계예요. GTX가 들어오고 대기업들이 이전해 오면 부동산 가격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어요. 보수적으로 계산해도 3년 후에는 최소 3억에서 4억 정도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어요. 정말 장밋빛 미래였어요. 다른 분들도 많이 투자하셨나요? 물론이죠. 박 팀장이 두꺼운 계약서 뭉치를 보여주었어요. 특히 은퇴하신 분들이 많이 투자하세요. 연금 대신 월세 받으려고요. 두 개까지도 사시는 분도 있어요. 그 말을 듣고 안심이 됐어요. 저만 하는 투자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혹시 공실 위험은 없을까요? 공실이요? 여기서요? 박 팀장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김 선생님, 15만 세대가 사는 곳에서 공실이 날 이유가 있을까요? 오히려 임차인 구하기가 너무 쉬워서 고민이에요. 임대료를 얼마나 받을지 말이에요. 그 순간 마음이 완전히 기울었어요. 모든 게 완벽해 보였거든요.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 제가 놓친 신호들이 너무 많았어요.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말했어요. 여보, 대박일 것 같아. 거실 탁자에 분양 자료를 펼쳐놓고 열심히 설명했어요. 좋은 위치에 1층 상가가 10억에 나와 있어. 현금 4억과 대출 6억으로 구입할 수 있대. 그럼 은행 원리금 260만 원을 갚고도 월 250만 원씩 남아. 그것도 보수적으로 계산한 거래. 실제로는 더 나올 수도 있어. 아내도 조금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럼 우리가 걱정하던 생활비 문제가 해결되는 거네.
그런데 대출을 6억이나 받는다고? 무섭지 않아? 아내는 여전히 조심스러워했죠. 금리가 3.3%밖에 안 돼. 임대료로 이자 내고도 충분히 남아. 며칠 동안 밤잠을 설쳐가며 고민했어요. 평생 이런 큰 투자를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결국 결정했습니다. 해보자. 이런 기회가 또 언제 올까? 다음 날 바로 분양 사무소로 달려가서 계약했어요. 신도시 1층 상가 10억 원짜리 말이에요. 계약서에 사인하는 순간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해요. 손이 떨렸지만 동시에 엄청난 설렘이 있었어요. 축하드립니다. 정말 현명한 선택하셨어요. 박 팀장이 축하해 주었어요. 준공은 2022년 3월 예정이고 입주 시작하면 바로 임차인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날 저녁 아내와 함께 고기를 사 먹었어요. 여보, 우리도 이제 상가 주인이야. 하하, 그러게. 꿈만 같다. 그 후 몇 달 동안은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가끔 공사 현장에 가서 진행 상황을 확인하는 것도 재미있었고요. 우리 상가 저기야. 골조가 올라가고 외관이 완성되어 가는 모습을 보며 뿌듯함을 느꼈어요. 주변 아파트 단지들도 하나씩 입주를 시작했어요. 이사하는 트럭들을 보면서 저 사람들이 다 우리 잠재 고객이구나 싶었죠. 여보, 저기 새로 이사 온 가족 보여? 아이들도 있고 분명히 우리 상가 근처에서 쇼핑하게 될 거야. 정말 장밋빛 미래만 그렸어요. 퇴직 준비도 차근차근 했어요. 후임자에게 업무를 인수인계하고 30년간 함께했던 동료들과 작별 인사를 나눴어요. 그렇게 2021년 12월 평생을 보낸 직장에서 퇴직했습니다. 김 부장 부럽다. 상가 투자 대박 나겠네. 월세만으로도 우리보다 더 많이 벌겠어. 모두들 부러워했어요. 저도 우쭐했어요. 마침내 2022년 3월 상가 준공일이 왔어요. 입주증을 받던 그날을 절대 잊을 수 없어요. 분양 사무소에서 열쇠를 건네받는 순간 가슴이 벅찼어요. 드디어 상가에 들어가서 이곳저곳을 둘러봤어요. 1층에 85평 정도 되는 깔끔한 공간이었어요. 여보, 정말 멋있다. 여기에 무슨 가게가 들어올까? 카페나 음식점이면 좋겠어. 유동인구도 많을 것 같고 위치도 나쁘지 않았어요. 아파트 단지 바로 앞이었고 차량 통행량도 제법 많았거든요. 바로 다음 날부터 임차인을 구하기 시작했어요. 부동산 중개업소에 임대 의뢰를 했고 온라인에도 매물을 올렸죠. 임대료는 평당 6만 원인 510만 원으로 책정했어요. 분양 상담사 말대로 7.5% 수익률을 맞추려면 그 정도는 받아야 했거든요.
분명히 일주일 안에 임차인이 나타날 거야. 정말 확신했어요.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도 한 달이 지나도 연락이 오지 않았어요. 이상하네. 분명히 수요가 많다고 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크게 걱정하지 않았어요. 곧 누군가 나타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그게 악몽의 시작이었어요. 두 달째가 되자 슬슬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여보, 아직도 연락이 안 와? 응. 좀 이상해. 분명히 수요가 많다고 했는데. 부동산 중개업소를 다시 찾아갔어요. 사장님, 제 상가 문의 들어온 거 없나요? 아, 그 상가요? 몇 번 문의는 있었는데 임대료 때문에 다들 포기하시더라고요. 임대료 때문에요? 네, 평당 6만 원은 좀 비싸다고 하시네요. 다른 곳은 4만 원대도 있고. 충격이었어요. 분양 상담사는 6만 원이 시세라고 했는데 실제로는 그보다 훨씬 낮았던 거예요. 그럼 얼마 정도로 해야 할까요? 5만 원 정도로 하시면 문의가 좀 더 들어올 것 같은데요. 5만 원으로 낮추면 수익률이 크게 떨어져요. 좀 더 기다려보죠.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말하니까 아내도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여보, 혹시 우리가 잘못 생각한 건 아닐까? 아니야, 곧 들어올 거야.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하지만 속으로는 저도 불안했어요. 세 달째, 네 달째, 시간만 흘러갔어요. 그 사이 매달 나가는 돈이 만만치 않았어요. 대출 원리금 260만 원에 관리비 80만 원까지 합치면 월 340만 원이었죠. 한 달에 340만 원이 나가네. 통장 잔고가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었어요. 어느 날 도저히 기다리기가 힘들어서 상가 건물을 찾아갔어요. 1층 상가 15개 중에 고작 3곳만 임차인이 들어왔더라고요. 그곳에서 다른 상가 소유주를 우연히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저도 여기 상가 하나 분양받았어요. 아, 그러세요? 저는 302호 가지고 있어요. 서로 인사를 나누며 이야기를 해보니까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어요. 혹시 임차인 구하셨어요? 아직요. 그쪽도 그런가요? 네, 벌써 넉 달째인데 대부분이 공실 상태였던 거죠. 어떻게 이런 일이? 분양받을 때 7% 수익률 보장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랬죠. 근데 현실은 이래요. 그분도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매달 수백만 원씩 나가는 이자와 관리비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셨거든요. 주변 상권이 아직 안 됐어요.
유동인구도 생각보다 적고 그제야 깨달았어요. 신도시 상권이 안정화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걸 말이에요. 더 큰 문제는 임대료 경쟁이었어요. 저는 평당 5만 원에 내놨는데도 문의가 없어요. 저는 4만 5천 원까지 내렸어요. 공실이 길어지자 다른 소유주들이 임대료를 낮추기 시작한 거예요. 서로 경쟁하면서 임대료가 계속 떨어지고 있었죠. 하지만 저는 쉽게 따라갈 수 없었어요. 임대료를 너무 낮추면 대출 이자도 못 내게 되거든요. 그러던 중 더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어요. 302호 분이 급매로 내놓으셨대요. 급매요? 벌써요? 6억에 분양받으셨는데 4억에 내놓으셨어요. 이유가 뭐래요? 매달 나가는 이자와 관리비를 못 감당하시겠대요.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혹시 저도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는 건 아닐까요? 6달째 드디어 한 곳에 문의가 왔어요. 평당 4만 원에 가능한가요? 4만 원이면 제가 원하는 수익률에 한참 못 미쳤어요. 죄송하지만 최소 4만 5천 원까지 생각하고 있어요. 그 가격은 너무 비싸네요. 다른 곳도 많은데 굳이 비싸게 줄 이유가 없잖아요. 결국 그 문의도 성사되지 않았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상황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심각하다는 걸 말이에요. 하지만 더 큰 재앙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2022년 9월 화요일 아침이었어요. 핸드폰 알림음이 울렸는데 은행에서 온 문자였어요. 고객님의 상가담보대출 금리가 조정됩니다. 9월 25일부터 연 5.2%가 적용됩니다. 처음엔 잘못 본 줄 알았어요. 5.2%? 설마. 다시 확인해봐도 5.2%가 맞았어요. 2022년 3월 금리가 3.3%였는데 금리가 가파르게 오르더니 9월에 5.2%로 6개월 사이에 거의 2%포인트나 오른 거죠. 급하게 계산해 봤어요. 6억 대출 원리금이 260만 원에서 329만 원으로 뛰었어요. 거의 70만 원이나 증가한 거죠. 이게 말이 돼? 손이 덜덜 떨렸어요. 아내에게 말할 용기가 나지 않았죠. 하지만 더 충격적인 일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3개월 후 또 다른 문자가 왔어요. 고객님의 상가담보대출 금리가 연 6.1%로 조정됩니다.
이번엔 정말 멘탈이 나갔어요. 월 이자가 363만 원까지 올라간 거예요. 여기에 관리비 80만 원까지 더하면 매달 443만 원이 나가는 상황이었어요. 여보. 아내에게 말하는데 목소리가 떨렸어요. 무슨 일이야? 얼굴이 왜 그래? 금리가 6.1%까지 올랐어. 뭐라고? 6.1%? 아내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그럼 이자가 얼마나 나가는데? 월 363만 원. 363만 원? 미쳤어? 우리가 어떻게 그 돈을 내? 아내가 소리를 질렀어요. 평생 싸워본 적 없는 우리 부부가 처음으로 큰 소리로 다퉜어요. 그때 내가 위험하다고 했잖아. 왜 내 말을 안 들었어? 나도 몰랐어. 이렇게 금리가 오를 줄은 몰랐다고? 10억짜리 상가 투자를 몰랐다고 해? 정말 막막했어요. 퇴직 후라 월급도 없는 상황에서 매달 363만 원이 나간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결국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어요. 집을 담보로 대출받자. 집까지? 그럼 우리 정말 망하는 거 아니야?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매달 나가는 돈을 감당할 방법이 그것밖에 없었거든요. 집을 담보로 1억 원을 추가 대출받았어요. 주택담보대출 이자가 월 50만 원이었죠. 이제 총 대출이 7억 원, 월 이자만 413만 원이 넘는 상황이 됐어요. 이제 정말 끝이구나. 그런데 더 절망적인 소식들이 계속 들려왔어요. 301호분이 5억에 급매 내놨는데도 안 팔린대요. 상가 매매 시장이 완전히 얼어붙은 상태였어요. 어느 날 밤 잠들지 못하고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는데 아내가 옆에서 말했어요. 여보, 솔직히 말해봐. 우리 정말 괜찮을까? 대답할 수가 없었어요. 우리 집까지 잃으면 어떻게 해? 아이들은 어떻게 하고? 아내가 울기 시작했어요. 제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죠. 그때 깨달았어요. 제가 얼마나 무모한 일을 저질렀는지를 말이에요. 분양 상담사의 달콤한 말들, 7% 수익률 보장, 시세차익 3억에서 4억. 모든 게 허상이었어요. 현실은 1년 넘게 공실이 지속되고 매달 거액의 손실만 누적되고 있었거든요. 어떻게 이런 일이. 그날 밤 새벽 늦게까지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천장을 바라보며 끝없이 계산하고 또 계산했지만 답은 나오지 않았어요. 2023년 6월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상황이 왔어요. 집 담보 대출마저 한계에 다다랐고 아내의 적금까지 모두 해약한 상태였어요. 그럼에도 매달 나가는 이자와 관리비는 계속 늘어만 갔죠. 여보, 이제 정말 어떻게 해?
이 상태로 버틸 수는 없었어요. 결국 저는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 10억에 산 상가를 7억에 급매로 내놓자. 3억 손실이었지만 더 이상 매달 413만 원씩 나가는 상황을 견딜 수 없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더 냉혹했어요. 7억에 내놔도 문의 전화가 하나도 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처럼 급매로 내놓은 상가들이 시장에 넘쳐나고 있었거든요. 그때 깨달았어요. 저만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걸 말이에요. 수십, 수백 명의 투자자들이 똑같은 상황에 놓여 있었어요. 모두 제가 저지른 똑같은 실수를 한 거죠. 지금은 2025년입니다. 그로부터 2년이 더 흘렀어요. 신도시 상가는 결국 6억에 매매했어요. 무려 4억의 손실이었지만 더 이상의 출혈은 막을 수 있었어요. 지금 제 상황은 어떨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굉장히 힘들어요. 집 담보 대출이 남아있고 퇴직금과 현금 4억 원을 몽땅 날렸거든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지금은 작은 사업을 시작해서 조금씩 회복하고 있어요. 무엇보다 소중한 걸 깨달았어요. 욕심보다는 안전이 먼저라는 것을요. 저는 제 치명적인 실수를 차근차근 분석했어요. 문제는 과도한 대출이었어요. 4억 가지고 4억짜리 상가 하나만 샀다면 어땠을까요? 하지만 저는 욕심을 부렸죠. 대출이 가능하다니까 활용해야지. 이런 생각이 독이 됐어요. 금리가 1년 만에 3.3%에서 6.1%로 2배 오르면서 월 이자가 폭등했어요. 그리고 공실 리스크를 완전히 무시했어요. 15만 세대 신도시에서 공실이 날 이유가 있을까요? 박 팀장의 그 말을 그대로 믿었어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죠. 신도시 특성상 초기 유동인구가 부족했고 상권이 형성되려면 최소 3년은 걸렸어요. 상권 분석도 없이 10억짜리 상가에 투자했어요. 주변의 경쟁 상가가 얼마나 많은지, 실제 유동인구는 어느 정도인지, 기존 임대 시세는 정말 평당 6만 원인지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확인하지 않았어요. 7% 수익률 보장, 3억에서 4억 시세 차익, 이런 달콤한 말에 완전히 넘어가서 듣고 싶은 말만 들었어요. 마지막으로 시장 변동성을 완전히 무시했어요. 금리는 계속 낮을 거야. 부동산은 절대 안 떨어져 이런 막연한 믿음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시장은 항상 변해요. 코로나 이후 초저금리 시대가 끝나고 인플레이션과 함께 금리가 급등했어요. 부동산 시장도 얼어붙었고요. 제가 처음으로 깨달은 건물주의 딜레마가 있었어요.
공실이어도 임대료를 쉽게 낮출 수 없다는 거였거든요. 높은 분양가 때문에 수익성을 맞추려면 일정 수준 이상의 임대료를 받아야 했어요. 임대차 보호법 때문에 한번 낮게 임대를 주면 나중에 올리기도 어려웠고요. 임대료를 너무 낮게 받으면 상가 자체의 자산 가치가 하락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공실을 감수하고서라도 버티는 건물주들이 많았던 거죠. 여러분은 저처럼 뼈아픈 실수를 하지 마세요. 한 번의 잘못된 투자가 평생을 좌우할 수 있거든요. 저의 경험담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 주변에 상가 투자를 고민하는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제 실패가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교훈이 될 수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의 안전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